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현대사 속에서 가장 조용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의문을 남긴 한 여인의 삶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모친 최성자 여사입니다. 최 여사는 평생을 세상과 거리를 둔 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뒤에는 단순한 가족사가 아닌 권력과 정치, 그리고 인간적인 고독이 교차하는 복잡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녀의 생애를 따라가며 한국 현대사의 가장 은밀한 장면을 다시 바라보려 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구월 십구 일 강원도 강릉군에서 태어난 최성자 여사는 어린 시절부터 총명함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강릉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서울로 올라와 이화여자대학교 화학과에 진학했고 이어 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후 모교에서 교편을 잡으며 교수로 활동했는데 제자들의 기억 속에서 그녀는 냉철한 눈빛과 동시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스승이었습니다. 하얀 분필을 잡은 손끝에서 화학의 원리가 날카롭게 흘러나왔고 학생들은 그 강의 속에서 지적 긴장감과 동시에 인간적인 온기를 느꼈다고 회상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인생은 천구백육십 년을 기점으로 큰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윤기중 씨와의 결혼이었습니다. 교수직을 내려놓고 가정으로 들어간 그녀는 곧바로 장남 윤석열을 품에 안았고 이어 장녀 윤신 씨를 낳으며 가족을 위한 삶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녀의 세상은 강단이 아닌 가정이었고 학문이 아닌 가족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공식 행사나 사회적 모임에서조차 그녀의 이름은 거의 오르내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세상과 스스로 거리를 두려는 듯한 삶의 태도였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 이천이십이 년 아들 윤석열이 제이십 대 대통령에 취임했을 때도 대중은 당연히 대통령의 어머니로서의 존재감을 기대했지만 최 여사는 단 한 번도 공식 석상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아들과 나란히 서 있는 장면조차 공개된 적이 없었고 정치권 안팎에서는 이것이 철저히 계산된 가족 차원의 결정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여기서 잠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최 여사는 권력의 중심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였지만 동시에 가장 먼 거리를 둔 인물이었습니다. 세상은 대통령의 어머니를 보고 싶어 했지만 그녀는 끝내 자신만의 세계 속에 머물렀습니다. 이 침묵의 무게는 단순한 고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력에 휘말리지 않으려는 단단한 자기 방어였으며 동시에 가족을 위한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정치와 사생활은 철저히 분리되어야 한다는 신념을 증명하듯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최성자 여사의 삶은 단순한 한 여성의 가족사가 아니라 권력과 사회 속에서 사생활을 지켜내려는 투쟁이자 대한민국 현대사의 이면을 보여주는 강렬한 상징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조용한 침묵이 어떤 의미였는지 본격적으로 들여다봐야 할 순간에 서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최성자 여사의 삶은 점차 세상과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윤기중 씨와의 결혼 이후 그녀는 학문과 강단을 떠났고 오롯이 가정이라는 울타리 속에 자신을 가두었습니다. 아들 윤석열과 딸 윤신 씨를 키우며 그 누구보다 성실하게 어머니의 역할을 수행했지만 동시에 사회적 무대에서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사람들은 대통령의 모친이라는 사실만 알았을 뿐 그녀의 행적이나 일상에 대해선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세월은 무심히 흘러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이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취임했을 때조차 세상은 최 여사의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끝내 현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 한 차례도 공식 행사에 등장하지 않았고 대통령의 어머니라는 이유로 주목받는 것을 극도로 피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이를 두고 가족 차원에서의 치밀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권력의 무게와 정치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일종의 방어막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삶은 늘 예기치 못한 국면을 드러내곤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육십 년 가까이 동행해온 남편 윤기중 씨가 세상을 떠나자 최 여사는 또다시 커다란 상실을 맞이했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의 빈자리는 그녀를 더욱 고립시켰고 외부와의 접촉은 거의 끊기다시피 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딸 윤신 씨와 함께 지내며 노년의 시간을 고독 속에 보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언론은 충격적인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최 여사가 이미 수년 전부터 치매를 앓아왔으며 최근 들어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입니다. 이 소식은 단숨에 한국 사회를 흔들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가족들이 그녀에게 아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된 소식을 거의 전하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치매 환자에게 급격한 감정 변화는 병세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오히려 최 여사 본인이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듣지 않기를 원했을 가능성도 크다고 해석했습니다. 평생 사생활을 지켜온 그녀의 성향을 고려할 때 정치와 병마가 뒤엉킨 소용돌이에 자신이 휘말리는 것을 거부했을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최 여사의 침묵은 단순히 병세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녀가 평생 지켜온 철벽 같은 사생활의 마지막 방어선이었을까요? 이 질문은 여전히 우리 앞에 남아 있습니다. 조용히 살며 사라지는 듯한 모습 뒤에 그녀의 결단과 선택은 사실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더욱 강렬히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한민국은 또 다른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 수감 상태에서 벌인 전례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팔월 일일 그는 서울구치소에서 검찰의 소환 조사를 거부하며 상의를 벗고 바닥에 드러누웠습니다. 부당한 조사에 응할 수 없다는 그의 행동은 즉시 전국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고 지지층과 반대층 모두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한 정치평론가는 전직 대통령이 물리적 행동으로 수사를 거부하는 모습은 국가 이미지에 치명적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저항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사의 흐름을 송두리째 흔드는 파장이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인물이 법의 심판을 앞에 두고 몸으로 맞서는 모습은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가 지닌 모순과 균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행동은 단순한 저항 이상의 상징을 품고 있었고 국민 여론은 극단적으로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와중에 수사의 불길은 더 넓게 번졌습니다. 검찰과 특검의 칼끝은 윤 전 대통령 개인을 넘어 부인 김건희 여사와 핵심 측근들까지 향했습니다. 고가의 명품 수수, 주식 거래, 정치적 영향력 행사 등 다양한 혐의가 제기되면서 김 여사는 순식간에 수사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특검팀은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그녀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정치권은 곧바로 격돌했습니다. 여당은 이를 법치주의 수호를 위한 불가피한 수사라 주장했지만 야당은 정치보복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특검의 핵심 초점은 윤 전 대통령이 재임 중 국회 개헌 해제 표결 과정에서 불법적으로 개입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내란죄나 직권남용 혐의가 인정된다면 그는 무기징역이나 심지어 사형까지 선고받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에서 사형이 실제 집행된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이 마지막이었지만 전직 대통령에게 이 같은 판결이 내려진다는 것만으로도 상징성과 파장은 상상 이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세상은 두 개의 극단적인 장면을 동시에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병마와 싸우며 세상과 거리를 둔 어머니 최성자 여사, 다른 한쪽에서는 권력의 정점에서 추락해 법정 투쟁을 이어가는 아들 윤석열 전 대통령. 이 두 모습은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한국 사회가 권력과 가족, 그리고 사생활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과연 최성자 여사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을까? 혹은 알게 된다면 그녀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침묵 속에 갇힌 그녀의 내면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고 그 베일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사건은 점점 더 확장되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둘러싼 수사는 개인 비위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군부 고위 인사들과의 은밀한 접촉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이는 단순한 정치 스캔들이 아닌 권력 네트워크 전체로 번져갔습니다. 한국 사회의 권력 구조 깊숙이 감춰져 있던 어두운 연결고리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론은 극단적으로 갈라졌습니다. 일부 보수층은 전직 대통령에 대한 과잉 수사라며 분노했고, 거리 곳곳에서는 그를 지지하는 집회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다수의 시민들은 법 앞에 예외는 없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통령이라도 전직 국가 지도자라 할지라도 민주주의의 절차와 법치주의의 원칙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한 시민단체 관계자는 국가 최고 권력자가 법적 절차를 거부하는 것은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처럼 정치적 혼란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사람들의 시선은 다시 조용히 살고 있는 최성자 여사에게 향했습니다. 그녀는 과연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병세와 침묵 속에서 세상과 단절된 삶을 이어가고 있을까요? 침묵은 때때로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녀의 무언의 태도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권력과 가족이라는 주제를 둘러싼 한국 사회의 깊은 모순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최 여사의 삶은 권력의 이면을 보여주는 하나의 거울과 같다고. 정치의 한복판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으면서도 동시에 가장 먼 거리를 둔 그녀의 모습은 대한민국이 권력과 가족, 그리고 사생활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드러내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최성자 여사의 침묵은 단순히 병세로 인한 결과가 아닐 수 있습니다. 평생을 지켜온 철벽 같은 사생활, 그리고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리기를 거부한 마지막 방어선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그녀의 반응을 기다리지만 어쩌면 그녀는 끝내 입을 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 이야기를 더욱 비극적이면서도 동시에 강렬하게 만드는 아이러니입니다. 최성자 여사의 삶은 대한민국 정치사의 가장 독특한 대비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들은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찬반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서 있었지만 그녀 자신은 철저히 세상과 거리를 두고 침묵을 택했습니다. 이 모순적 대칭은 단순한 가족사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권력과 사생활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권력자의 가족이 어떤 행보를 보이는지 늘 주목합니다. 그러나 최 여사는 끝까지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의 어머니라는 위치조차 그녀의 선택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이런 태도는 침묵의 전략으로 읽히기도 했습니다. 말 한마디가 정치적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상황에서 침묵만이 그녀가 가족을 지키는 마지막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녀의 침묵은 때로는 외로움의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평생을 함께한 남편을 떠나보내고 노년에는 병마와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시선에서는 이 침묵이야말로 가족을 향한 최후의 헌신이었습니다. 정치의 파고가 아무리 거세게 밀려와도 그녀는 흔들림 없이 사생활의 벽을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권력과 가족은 어디까지 분리될 수 있는가? 가족의 사생활은 어디까지 지켜져야 하는가? 그리고 권력자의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한 개인의 삶이 얼마나 왜곡될 수 있는가? 최성자 여사의 이야기는 이 질문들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그녀가 끝내 세상에 전하지 않은 마지막 진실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여전히 답을 찾지 못한 채 그 가능성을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녀의 침묵이야말로 가장 큰 메시지였다는 사실입니다. 말이 아닌 침묵으로 남긴 유산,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을 상징하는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최성자 여사의 침묵이 남긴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그녀는 정치 한복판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었지만 동시에 그 누구보다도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그녀의 목소리를 원했지만 그녀는 끝내 침묵으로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는 고독과 결단, 그리고 가족을 향한 마지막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은 화려함이 아닌 고요함이었습니다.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지키려는 단단한 의지, 그것이야말로 그녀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였습니다. 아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정 싸움 속에 휘말리고 정치권 전체가 격랑에 빠져드는 와중에도 그녀는 자신만의 방어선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이 이야기를 취재하며 가장 크게 다가온 건 바로 침묵의 무게였습니다. 때로는 수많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것이 침묵이라는 사실. 최성자 여사는 평생의 삶으로 이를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고집이나 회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인간으로서, 한 어머니로서 지켜낸 마지막 자존심이자 애정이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세상에 전하지 않은 마지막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올까요? 어쩌면 그날은 영원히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녀의 삶이 대한민국 현대사에 남긴 울림은 결코 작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의 침묵은 단순히 병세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평생 지켜온 철벽 같은 사생활의 마지막 방어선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사회와 권력을 둘러싼 숨겨진 이야기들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